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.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가 십 일 신청한 가처분이 인용되면 누가 창당하려 할 것 같다며 정계 개편 가능성을 주장했습니다. 이준석 대표는 십오 일 씨비에스 라디오 유튜브에 출연해 제가 창당하진 않을 것이라며 윤핵관의 창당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강훈식 후보가 십오 일 당대표 후보에서 사퇴했습니다. 이에 따라 당대표 선거는 이재명 후보와 박용진 후보의 이파전 구도로 펼쳐질 예정입니다. 백십오 년 만에 역대급 폭우가 내리면서 농작물 가격이 치솟았습니다. 오 일 통계청의 칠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신선채소 물가는 전달보다 십칠 점 삼 퍼센트, 지난해보다 이십육 퍼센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코레일이 올해 추석 승차권을 십육 일부터 모레까지 온라인과 전화 등 백 퍼센트 비대면 방식으로 사전 판매합니다. 예매 대상은 오는 구월 팔 일에서 십 일 운행하는 케이티엑스, 아이티엑스, 새마을 무궁화호 열차 등으로 일 인당 여섯 장까지 예매 가능합니다. 시진핑 중국 주석이 삼 연임을 추진하고 있지만 국내외 문제가 겹치며 위기를 맞았습니다. 블룸버그 통신은 국내에서 제로 코로나로 인한 경기 둔화가 증폭됐고 대외적으로는 미중 패권 전쟁 격화로 위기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내외뉴스통신 김희정입니다.